야, 이렇게 주말마다 아들이랑 낚시 나오니까 너무 좋다.
그러니까요.
이렇게 서로 대화도 좀 많이 나누고 참 좋은 것 같아.
아, 그러니까요.
야, 그나저나 저기 어제 아빠 저 황당한 일 겪었다.
무슨 일이요?
아니, 어제 퇴근하고 집에 오는데, 아니 어떤 여자가 술이 취해가지고, 아니 우리 집 대문 앞에 그냥 대자로 쓰러져 있는 거 아니야.
예. 그러니까 어떡하셨어요?
내 방에 눕혀놨다.
예?
어?
뭐라고요?
내 방에 눕혀놨다고.
아, 또 새엄마 생기겠네.
야, 이게 무슨 소리야. 어? 아무리 깨워도 일어나진 않지. 비는 막 억수같이 쏟아지지. 야, 그걸 어떻게 두고 그냥 들어올 수가 있어. 아이, 걱정하지 마라. 아빠가 메모해놨어. 정신 차리면 집에 가세요 라고. 어?
그건 잘하신 거예요, 아버지.
그래 그래. 너도 그 어디 가서 술 먹고 그냥 함부로 막 쓰러지고 그러면 안 돼.
예, 알겠습니다.
요즘 세상이 얼마나 무서운 줄 아니? 그래 그래.
알았어요.
아, 그리고 아들, 그 다음 주는 아버지랑 해수욕장 한번 가자.
예. 해수욕장이요?
넌 그 중학교 3학년 때 우리 아빠랑 같이 해수욕장 간 적이 없잖아.
그렇긴 하죠.
너 그거 기억나냐?
뭐요?
너 그 중학교 3학년 때 너 그 바닷가에서 그 막 수영하다가 그 어떤 여자랑 같이 이안류에 휩쓸려가지고 떠내려갔었잖아.
예. 그때 저 한 거하고 여자 먼저 구하셨잖아요.
그만하자.
제가 아빠 살려주세요 그러니까 아빠 뭐하고 계셨어요?
그만해.
해변에서 여자 인공호흡하고 계셨잖아요.
그만하자.
그리고 어떤 아저씨가 저 구해줘갖고 아빠 찾고 있는데 아빠 그 여자 응급실까지 쫓아가셨죠?
그만해.
7일 동안 사경을 헤매고 있으니까 병간호 다 해주셨잖아요.
그만하자.
그리고 7일 만에 의식을 찾으니까 그 여자한테 뭐라고 하셨어요? 살아줘서 고맙다고?
그만하자.
치료비는 내가 다 내야겠다고.
그만해.
우린 인연인 것 같다고.
그만하자.
그때 저는 중환자실에서 사경을 헤매고 있었어요.
그만하자. 어? 그 쓸데없는 걸 다 그걸 기억을 하고 있어. 어? 그리고 네 병원비도 아빠가 내줬잖아. 네 옆에는 엄마가 있었잖아. 그 여자 옆에는 아무도 없었어. 그러니까 아빠가 지켜준 거지. 어? 엄마 없었으면 내가 너 지켰지. 야, 생각해봐라.
알았어요.
어? 여자 옆에, 어? 너는 엄마가 있었고 그 여자 옆에는 아무도 없는데 아빠가 마음이, 양심이 그걸 용납할 수가 없었어.
아, 내가
야, 그래도 어? 아빠, 어? 가족을 위해서라면은 어? 열심히 산 거 알아 몰라? 그 머나먼 이국 땅 중동까지 가가지고 그 외로운 사막에서 아빠 혼자 일하면서 10년 동안 얼마나 외로웠는지 아니?
그래서 새 살림 차리셨잖아요.
그만하자.
거기 율법에 맞춰서 종교도 바꾸셨잖아요. 이슬람으로.
그만하자.
일부 다처제라고 좋아하셨잖아요.
그만해.
그리고 라마단 기간에 아직도 아무것도 안 드시잖아요.
그건 율법에 따라서 그렇게 지켜야 되는 거야. 금식해야 되는 거야. 어? 그래도 아빠 거기 생활 깔끔히 정리하고 들어왔잖아.
다 같이 들어오셨잖아요.
그만하자.
그분들도 데리고 들어오셨으니까 그렇죠.
그만해. 이 자식이. 그래도 새 가족이잖아. 인정해. 아빠 외로울 때 옆에 아빠 옆을 지켜줬던 사람들이야. 어? 다른 사람들 다 손깍질해도 넌 그러면 안 돼.
알았어요.
야, 그래도, 어? 아빠 말이야. 어? 우리 그 가족들 항상 생각하고 있어. 아빠 그렇게 중동 갔다 와가지고, 어? 너 그때 한창 공부할 나이에, 어? 돈이 필요하니까, 어? 아빠 일 끝나고, 어? 저녁에 바로, 어? 대리운전하고, 어? 그 새벽에는, 어? 우유 배달하고 신문 배달까지 하면서 너 뒷바라지 했어.
아빠 하루 만에 그만두셨잖아요.
그만하자.
아니, 작심삼일도 아니고 작심일이잖아요.
그만해.
아, 그게 뭐가 어렵다고 그 하루만 하고 그만두세요.
그만하자. 그 어려웠어. 어? 잠잘 시간이 없었어. 어? 아니다 싶으면 빨리 포기하는 게 맞지. 어? 얘는 그냥 넘어가는 법이 없어. 어? 어쨌든 하루도 한 거지 이놈 자식아. 에휴, 나 낚시 안 해. 너 혼자 해.
아, 어디 가세요?
나 중동 간다. 중동 가, 이 새끼야. 아우, 씨. 어? 이슬람 사원에 간다, 씨.
아유.